일곱 평 연구실. 그곳에서 나는 세상을 꿈꾼다. 나의 세상은 작은 일곱 평 연구실에서 시작된다. 주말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간을 나는 여기서 지낸다. 아주 뜨거운 여름에도 아주 추운 겨울에도 이 작고 견고한 성은 나에게 즐거운 탐구의 시간과 고독한 성찰의 시간을, 동시에 뜨거운 참여의 시간을 허락해준다. 직업이 교수인이 당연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살아오면서 한 번도 공부를 손에서 놓은 적이 없다. 깊숙한 정치 참여를 하면서도 마찬가지다. 법학 관련 논문과 판례를 읽고 꾸준히 논, 논문을 쓰는 것은 물론 전공을 넘어 사람과 세상에 대한 공부를 계속하고 있다. 정치 참여를 하는 나에게 종종 이제 출마해야죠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내 의사와 무관하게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교육감 선거 등에서 여러 번 후보로 거론되기도 했다. 나는 그때마다 분명히 거절 의사를 표시했다. 스스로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대부분 진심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나는 매 순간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한다. 중심이 없으면 칭찬과 환호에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 오늘 이 칭찬과 환호는 내일 뒤집어질 수 있다. 한순간에 비난과 경멸, 야유와 조롱으로 바뀔 수 있다. 그만큼 달콤하지만 영원하지 못한 것이 바로 주변의 시선이다. 중심을 유지하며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하기 위해 오늘도 공부한다. 내 삶의 두 축은 학문과 참여다. 어떤 이는 세상사에 개입하지 말고 공부나 해라 라고 비난하고 또 다른 이는 상아탑을 떠나 대중의 바다에 뛰어들어라 라고 명령하기도 하지만 나는 그저 나의 길을 가려 한다. 집필 제안을 받은 건 벌써 이 년 전 일이었다. 한창 세상사에 깊숙이 관여하여 목소리를 내는 중이었고 개인적으로도 일이 많아 바쁜 때였다. 그런데도 책 집필 제안을 받아들인 것은 주제가 공부였기 때문이다. 평생 공부를 소명이자 운명으로 생각했기에 덥석 수락했다. 공부에 대해 쓰는 것은 어렵지 않을 줄 알았다. 그러나 쉬운 작업이 아니었다. 공부는 종이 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나는 되도록 많은 것을 공부라는 프레임에 담아 성공, 설명하고 싶었다. 공부란 자신을 아는 길이다. 자신의 속을 깊이 들여다보며 자신이 무엇에 들뜨고 무엇에 끌리는지, 무엇에 분노하는지 아는 것이 공부의 시작이다. 공부란 이렇게 자신의 꿈과 갈등을 직시하는 주체적인 인간이 세상과 만나는 문이다. 자신이 행복해지기 위해, 그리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공부를 해야 한다. 이 점에서 공부에는 끝이 없다. 나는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나 서울대를 졸업하고 미국 유학을 다녀와 서울 강남 지역에 살면서 대한민국 학벌의 정점인 서울대 교수로 자리 잡고 있다. 스펙으로만 보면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 요즘 청년들 말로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다. 좌파 엘리트, 강남 좌파 등의 비아냥거림이 있다는 것도 안다. 그런 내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오 개월간 감옥에 있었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놀란다. 다른 법도 아니고 간첩, 빨갱이 등을 연상시키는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전과자라서 그럴 것이다. 얼핏 보면 거리가 먼 이 양극단의 과거는 지금의 나를 형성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서울대 교수가 공부에 대해 말하는 것, 식상하거나 지겨운 얘기로 보일 것 같다. 승자의 자랑질이나 훈계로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 걱정된다. 그렇지만 서울대 법대에 입학한 학생이 왜 사법고시를 보지 않고 딴짓을 했을까? 막 교수가 됐을 때 왜 포승줄에 묶여 감옥으로 가야 했을까? 출소 후에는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했기에 다시 교수가 됐을까 등은 나름의 흥미와 의미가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바닥에 떨어졌다가 정상에 오른 사람으로 비칠지도 모른다. 그러나 국보법 전과자와 서울대 교수 사이에는 일관된 그 무엇이 있다. 누군가는 나의 학력이나 경력을 거론하며 편한 길을 놔두고 왜 힘든 길을 자처해서 가느냐고 묻는다. 물론 나도 학교 안에 은거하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러나 참여와 실천이 고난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오히려 대한민국이라는 정치사회 공동체에 살고 있는 시민의 당연한 권리이자 의무라고 생각한다. 플라톤은 이렇게 경고한 바 있다. 정치 참여를 거부하는 데에 대한 정치 참여를 거부하는 데에 대한 벌 중의 하나는 당신보다 저급한 자들에 의해 지배당하게 되는 것이다. 정치 참여를 거부하는 데에 대한 벌 중의 하나는 당신보다 저급한 자들에 의해 지배당하게 되는 것이다. 공동체의 문제와 모순이 보이는데 그것을 외면하거나 호도하는 것은 식자의 자기부정이다. 종종 황당무계한 허위 중상도 받고 있으나 감수해야 할 일이다. 어떤 인간이 될 것인가? 이는 누구에게나 평생, 평생 계속되어야 할 질문이다. 어떤 인간이 될 것인가? 어떤 공부를 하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 또한 중요하다. 나는 지식인이자 법학자의 삶을 살기로 마음먹었다. 돈과 힘보다 사람이 우선한 세상을 만드는 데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싶다는 바람에서다. 구체적으로 정치적 민주화를 넘어 사회 경제적 민주화를 이루기 위한 법과 제도를 만들고 싶다. 이십여 년 전 감옥에 갇혔던 것도, 지금 적극적으로 정치, 사회 참여에 나서는 것도, 그리고 연구하고 논문 쓰는 것도 다 이러한 이유에서다. 나는 정치인도 시민운동가도 철학자도 구도자도 아니다. 그들과 손을 잡고 세상의 변화를 위해 나 자신의 역할과 소임을 기꺼이 하려는 공부하는 사람, 즉 학인일 뿐이다. 가수 이상의 노래처럼 삶은 여행이다. 이제 나도 혼자 비바람 속을 걸어갈 수 있는 나이가 됐다. 그리고 수많은 저 불빛에 하나가 되기 위해 걸어가는 사람들과 함께 심장 박동과 호흡과 보폭을 맞추면 고독하지 않다. 수많은 별들이 모여 밤하늘을 밝힌다. 나는 자신의 색채와 조도로 빛을 낼 것이다. 각자의 영역에서 각자의 능력에 따라 고민하고 땀 흘리는 이들과 함께 말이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는 경향신문, 시사인 등 언론 지면에 발표했던 시론이 포함되어 있음을 밝힌다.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근래까지 살아온 이야기에 대하여 인터뷰 후 초벌 정리를 해준 유재훈 작가와 인내심을 가지고 탈고를 기다려준 다산북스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표한다. 이천십사 년 사월 관악산 구미당에서. 조국.